안녕하세요. 경북전문대학교 후배 학생 간호사 여러분. 저는 이천구 년도 간호학과 졸업생 신슬혜입니다. 저는 현재 뉴욕 일 위 병원인 뉴욕 Presbyterian Hospital 암센터에서 근무 중입니다. 이번 기회를 통해 여러분들께 해외 간호사 취업 사례를 알려드릴 수 있어서 기쁘고, 이 영상이 해외 취업이나 간호사를 준비하는 후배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해외 간호사를 꿈꾸는 친구들에게 자주 하는 말이 있습니다. 내가 하면 너도 할 수 있다. 우리 경북전문대학교 후배 여러분들도 간절히 원하고 노력하면 이루어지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해외 간호사라는 멋진 꿈을 이루셔서 나중에 후배님들을 해외에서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